번 문제, 어, 여기 사이에 있는 정수의 합을 구하래요. 이것도 수직선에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일, 이 하면 마이너스 이 점 칠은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삼을 열 등분해서 일곱 칸을 가는 거예요. 한 요 정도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일 점 구는 일과 이 사이를 열 등분해서 아홉 칸을 가는 거예요. 이에 가깝겠죠? 네, 요 사이에 있는 정수를 우리가 찾아보는 겁니다. 그러면 찾아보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까지죠. 그거를 다 더해달래요. 이걸 다 더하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은 영 되고 결국 이거는 이 합은, 합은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래도 써주게 되면은 답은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오 번 같은 문제, 오 번, 육 번이 조금 어려운 문제지만 우리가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자, 문제가 마이너스 오분의 이보다 크고 사분의 오보다 작은 어, 정수 아닌 기약분수 중에서 분모가 삼인 기약분수의 개수예요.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음, 얼마부터 한번 가능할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 분자를 좀 같게 해야지 크기를 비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이랑 마이너스 오분의 이는 절대값으로 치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더 크거든요. 예, 근데 음수는 절대값이 작은 쪽이 커요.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마이너스 오분의 이가 더 크거든요. 근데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안 들어가요. 그거를 좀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데 이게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일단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안 들어간다는 거 아시고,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삼분의 일은 들어갈까? 하나씩 하나씩 좁혀 나가는 거예요. 이거 잘 모르겠으면 이거를 직접 나눠보면요. 일 나누기 삼을 해보는 게 좋아요. 그러면 계속 이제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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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마이너스 영 점 삼삼삼삼 이렇게 나오고요. 얘는 이제 마이너스 오분의 이는 소수로 고치기가 편하죠. 마이너스 십분의 사니까 마이너스 영 점 사예요. 마이너스 영 점 사랑 마이너스 영 점 삼삼삼삼이랑 어때요? 들어가거든요. 왜? 절대값이 작은 쪽이 크기 때문에 사, 영 점 사와 영 점 삼 관계에서는 영 점 사가 더 크잖아요. 근데 음수는 반대니까. 예, 요거 들어간다는 거 보시고, 그 다음에는 영일 것이고, 그 다음에 삼분의 일 들어갈 것이고, 삼분의 이 들어갈 거 가시고, 삼분의 삼은 안 되고, 삼분의 사는 들어갈까? 한번 생각해 보면, 삼분의 사 같은 경우는 이제 일과 삼분의 일이거든요. 일과 삼분의 일인데 아까 삼분의 일이 영 점 삼삼삼이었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는 일 점 삼삼삼 이렇게 계속 돼요. 예. 근데 또 이거는 오, 사분의 오를 이제 또 일과 사분의 일인데 얘를 소수로 고치는 것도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백분의 이십오 배니까 예, 일 점 이오예요. 그러면 삼분의 사랑 일 점 이오랑 봤을 때 얘보다 작은 애를 찾는 건데 일 점 이오보다 일 점 삼이 더 커버려. 얘는 안 들어가.
이렇게 안 들어가니까 갈 수 있는 자, 기약분수는 지금 나오는 게 몇 개 나와요? 세 개. 이건 좀 어려워요. 이거는 학원에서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한번 그래도 시도는 해봐야죠. 네. 자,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자, 오분의 일보다 크고 이분의 칠보다 작다. 분모가 사인 기약분수로 해보자. 그럼 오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일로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오분의 일하고 사분의 일하고 누가 더 커요? 양수는 비교하기가 편해요. 절대값이 큰 수가 크기 때문에. 단위분수는 분모가 작을수록 크죠. 사분의 일 들어간다는 거죠. 사분의 이. 아, 기약분수 아니니까 사분의 삼. 사분의 사 안 되고 사분의 오. 또 될 것 같죠? 예, 들어간 수 사분의 육. 안, 약분되니까 안 되고 기약분수는 사분의 칠. 그 다음에 사분의 팔 약분되고 사분의 구. 왜 이렇게 하는지 알아요? 얘를 대분수로 고치면 삼과 이분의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자연수 삼까지 포함돼요. 자, 사분의 십 안 되고요. 사분의 십일 될 것 같아요. 그쵸? 일과 사분의, 사분의 십일은 사, 삼, 이와 사분의 십이니까 되고요. 사분의 십이, 그 다음에 사분의 십삼 어떻게 될까요? 사분의 십삼은 사, 일을 대분수로 고치면 얼마예요? 사, 삼, 십이. 삼과 사분의 일이 되는 거잖아요. 삼과 사분의 일하고 삼과 이분의 일하고 누가 더 커요? 삼과 이분의 일 더 크죠? 어, 얘도 되는 거예요. 얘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사분의 십사, 사분의 십오 해볼까요? 사분의 십오를 대분수로 한번 또 고쳐보면요. 삼, 사, 십이, 사분의 삼이에요. 이, 이거는 좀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야 되는데. 왜냐하면 얘가 영 점 오, 삼 점 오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소수로 하면은 사분의 삼은 백분의 칠십오거든요. 삼 점 칠오가 돼요. 그래서 얘가 더 커버려요. 얘는 안 돼요. 그래서 될 수 있는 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가 되는 거예요. 조금 어렵습니다. 요거 조심해 주세요.